아! 지금은 고객님 용품 사러 말자동차에 갑니다. 말자동차에 갖고 싶은 것들이 있다고 하셔가지고 원래는 미리 사놓으려고 했는데 어제까지 계속 너무 정신이 없어가지고 이따 세 시에 고객님 오시기로 하셨거든요. 그래서 지금 그냥 점심시간에 빨리 갔다 오려고 합니다. 고고싱! 안녕하세요, 미니요정 박은희입니다. 다른 날 같지만 사실은 파이브 도어 모노크 그릴 출고기와 같은 날입니다. 이번 출고기는 컨트리맨 언테임드 S 티 투 모델입니다. 티 원이 전동 트렁크가 돼서 원하셨는데 티 원이 이제 배정이 안 되셔가지고 티 투로 진행하시는 고객님 이야기고요. 그리고 티 투를 진행해주시는 고객님들한테 보험료 백만 원 지원해드려가지고 보험료 일 년치를 이제 무료로 가입하셨고 그런 이야기입니다. 이번 고객님은 정말 다른 건 다 바라지 않고 내가 딱 원하는 거를 달라고 하셔가지고 정말 원래는 고객님들이 다 우산을 정말 많이 원하시거든요. 근데 이번 고객님은 식당을 하셔가지고 우산이 필요 없으시대요. 손님들이 놓고 간 우산이 너무 많아가지고 우산이 <laughs> 집에 너무 많아서 우산 필요 없다고 하셨고, 제가 그래서 조금 전에 말자동차 쇼핑하고 왔어요. 말자동차 쇼핑하고 온 영상 보시죠.
자, 그래서 말자동차에서 이렇게 사왔고요. 그리고 우산 필요 없다고 하셨고, 이거 목 쿠션 두 개랑 키링, 담요 쿠션도 필요 없고, 삼 단 우산 됐고, 우산 다 필요 없고, 유니언잭 박스, 그리고 골프백. 근데 골프백은 아직 도착을 안 했어요. 집으로 택배 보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언테임드 에디션이니까 베이지로 할게요. 네이비로 할까요? 네이비 너무 많이 썼으니까 베이지로 할게요. 배 뚱뚱하게 나와요 혹시? 제가 배에 힘을 풀면 말해주세요. 배에 힘 주시라고. 상당히 비효율적이죠? 함께 가시죠. 이게 이렇게 텅텅 비어 보이지만 밑에 더 비싼 용품들이 있어요. 아, 뚜껑을 안 갖고 왔네? 미안해요. 고객님이 왠지 빨리 오실 것 같아서 마음이 급해요 지금. 네, 혼잣말해서 이상하게 쳐다보시네요. <laughs> 근데 저 약간 하나 말하고 싶은 썰이 있는데, 제가 아까 고객님 선물 사러 말자동차에 갔잖아요. 거기에 갑자기 어떤 분이 저한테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거예요. 어머, 눈부셔. 어, 잠깐만요. 차 좀 꺼내고 마저 얘기해 드릴게요. 거기에 가가지고 제가 이제 다 사고 이제 나오려고 하는데 어떤 사람이 어, 저기요, 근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말자동차 직원이 아니기 때문에 어, 나 여기 직원 아닌데 약간 이런 눈빛으로 쳐다봤더니 어, 죄송해요. 저는 유튜브에서 많이 뵈가지고요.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laughs> 그러면서 애플 카플레이 어떻게 키는지 물어보셨어요. <laughs> 저를 알아보시더라고요. 아! 아, 나 목쿠션 샀는데 목쿠션 또 빌렸네. 사실은 간 김에 제 것도 샀어요. 이거 너무 스티커 귀엽지 않아요? 이 둘 중에 무슨 색깔을 붙일지 고민돼서 일단 둘 다 사왔거든요. 여러분들이 골라주시면은 골라주신 걸로 붙이겠습니다. 귀엽죠? 내 거. 제가 고배지를 한 번도 달아보지 않은 관계로 오늘 일일 도우미 솔지주인님을 모셔봤습니다. 고배지를 만약에 집에서 혼자 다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략한 설명 한번 부탁드려요.
네.
어, 뭐야?
어, 네, 이, 이게 일단은 찍찍이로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여성분들도 혼자 쉽게 하실 수가, 있- 쉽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찍찍이로 돼 있어요? 아, 아,
네.
조금 약간 비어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저게 꽉 채워드린 것보다 사실 더 비쌉니다. 그 고배지가 이 동그라미 가격뿐 아니라 이 저 그 거치하는 거치대가 비싸거든요. 그래가지고 그 고배지를 알아보고 계신 고객님들 그 동그라미 가격만 보시면 안 됩니다. Warranty 안내문이랑 운전자 보험이랑 이런 거 좀 뽑아 놓을게요. Warranty, 운전자 보험 준비 완료.
연예인들 보는 것 같아.
왜요?
다들 유튜버에서 많이들 봐가지고.
<laughs> 저희 팀장님도 보셨어요?
그럼 봤지.
<laughs>
우리 지나가시는 분도 봤고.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고객님.
아, 그래. 직원들 같이 먹으라고 사온 거고, 대리님 거는 내가 따로 나중에.
네. 그리고 warranty 안내문이고 운전자 보험이에요. 그냥 무상 수리 기간이에요. 차체 일반 부품이 이 년에 무제한이고 엔진 쪽이 삼 년에 육만, 배출가스가 오 년에 팔만, 촉매류가 칠 년에 십이만.
오케이.
이거는 소모품 오 년에 육만 동안 소모되는 부품에 대해서 이제 오 년 육만 동안 무료로 교체해드리는 건데 엔진오일이랑 필터류들이랑 점화 플러그, 그리고 브레이크 액, 패드, 디스크, 와이퍼는 일 년에 일 회 무료고요. 이거는 다 경고등이 떠야지만, 고객님들 bmw 타고 계셔가지고 아마 잘 알고 계시, 알고 계실 거예요.
음, 알아. 어. 저번에 바꾸셨대.
저요? 뭐가?
유튜브 봤어.
아, 맞다 맞다 맞아요. 브레이크 액. 근데 왜 저를 선택하셨는지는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지 않을까요? 이 고객님께서 출연은 괜찮으신데 인터뷰는 부끄러우시다고 하셔가지고.
선택해주신 이유? 오, 내 차, 내 차라고 그러지?
<laughs>
왜 더 이뻐 보이지?
사진 같이 안 찍으셔도 돼요? 차랑 같이?
사진도 찍어줘?
네, 사진 찍어드릴게요. 아, 제가 찍어서 보내드릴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laughs>
어, 그 배지 잘 고른 것 같아. 내가 수영하고 바이크 타고 러닝만 안 하고 두 가지를 하니까.
네. 네. 사진 찍으셨으니까 이제 좀 설명드리고 차량 한번 둘러보고.
그냥 달고 가면 안 되나?
이거요? <laughs> 가끔 달고 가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깨끗하게 해놨어요. 유리막 코팅이랑 여기 이 피피에프 필름이랑 여기도 필름 붙여놓은, 네.
어, 이것도 했어? 말도 안 했는데 이런 것도 해줬네.
네. 근데 이게 제가 다른 걸로 해드리다 보니까 트렁크가 텅텅 비더라고요. 골프백은 댁으로 발송해드릴 거예요.
골백 됐어, 결국. 야, 진짜 안 해도 되는데.
네. 고객님 차가 원래 시월 달 말에 출고 예정이었는데 지금 배가 늦어지는 바람에 지연돼가지고, 아 그리고 초록색 자동차 해드리기로 했는데 그 초록색 자동차가 너무 무거워서 저기 못 단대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제가 디자인 보고 조금 작은 애로 골랐어요.
잘 골랐네.
네, 빨간색.
역시 센스 있어.
<laughs> 그리고 이거 노랑, 초록, 파랑으로 달라고 하셔서.
센스가 있어. 오케이. 어우, 넓어.
<laughs> 고객님 원래 엑스 파이브 타시다가 <laughs> 타시는 거라서.
아우, 이게 더 넓어 보여. 어.
네.
새 차라서 그런지.
고객님 요거는 썬팅한 지 하루밖에 안 돼서 일 박 이 일만 좀 더 끼고 있다가 사이드 미러 보일 정도로만 떼고, 고객님 앉으셔가지고 사이드 미러나 이런 거 한번 조작해보시고, 이것도 뗄까요?
끼면 안 되죠.
<laughs> 시트 조작이랑 사이드 미러 조작이랑, 그리고 요거는 이렇게 해놓으면 오토 라이트예요.
네, 확인.
신경 안 쓰셔도 되는 거. 이거 warranty 연장하실 수 있잖아요. 아까 그 비용 안내 드렸잖아요. 요거 지금 캠페인 기간이에요.
어.
네, 그래서 십오 퍼센트 할인되거든요. 이 년짜리 삼 년으로 연장하는데 지금 뭐 팔십오만 원인데 십오 퍼센트 할인되고, 바로 오 년 연장하는데 이백오십만 원인데 십오 퍼센트 할인되고 하면,
네. 음. 어차피 나중에 할 거 지금 할 때 하면 되는 거잖아.
네, 지금 하셔도 돼요. 지금 제가 혹시 원하시면은 어드바이저님 연결해 드릴게요. 그리고 저공해 차량이에요.
오.
공영주차장이나 공항에서 주차에 할인 받으실 수 있어요.
네, 제공의 차량. 네.
삼 종. 불 잘 나오는지 한번 보고, 이제 요거는 이쪽 불만 켜는 거, 요거는 이쪽 불, 요거는 다 켜는 거고, 이게 이제 ambient light 컬러.
네. 어. ambient light라도 칼라 설정하는 거.
네, 네, 여기랑 여기랑. 저는 보라색 아니면은 하늘색으로 해놔요.
어? 나도 보라색 좋아하는데.
네, 네. <laughs>
어, 보라색 좋아하는 사람이 약간 좀, 예, 이상하고, 어, 어, 변태기가 있다고 막 그러는데.
이상하다고, 네, 그런 평이 있던데. <laughs> 네. 여기 비엠더블유랑 거의 똑같아요, 고객님. 크게 다른 건 없어요. 그리고 요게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기능이거든요.
음,
전방 추돌 방지 기능, 경고해주고 브레이크 간섭까지 해주고요.
음, 오, 오.
보행자도 인식하고, 이 두 개는 움직이는 것만 인식해요. 서 있는 거는 인식하지 않아요. 그리고 고객님 혹시 아이폰, 네, <laughs> 애플 카플레이 때문에 아이폰 사신다고 해가지고, 네, 이 <laughs> 미디어 들어가셔가지고 블루투스 연결하실 수 있잖아요, 지금.
예, 아이폰 사야지. 예.
네, 그 말고 나중에 애플 사시면은 여기 모바일 기기 관리하기로 들어가셔서 제가 이거를 즐겨찾기 저장해 드릴게요.
뭐, 뭐, 뭐. 예.
일 번으로 저장해 드릴게요.
쭉 꾹 누르면 저장이 된다.
네, 이것도 비엠더블유 똑같아요.
예.
그래서 모바일 기기 들어가서 새 기기 연결한 다음에 여기 카플레이 누르고 연결 시작해 주시면 돼요.
간단하네.
네, 그냥 이렇게.
아니 고객님, 제가 창문 열지 말라고 <laughs> 했는데 나가시면서 창문 열고 인사, 손 내밀고 인사하셨어요. 자, 이렇게 오늘은 컨트리맨 언테임드 에디션 티 투 그리고 S 모델 출고기였고요. 고객님 지금 말자동차 가신다고 합니다. 저한테 뭐 갖고 싶은 거 이것저것 캡처해서 보내주셔가지고 제가 아까 선물 이렇게 사긴 했는데 아니래요. 한 저 사, 자, 사고 싶은 거 이십 가지 정도 되신대요. 그래서 지금 말자동차 바로 가신다고 해서 고객님 말자동차 가셨고요. 오늘은 이렇게 출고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 안녕! 안녕!